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저기 석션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간단하게 우리 초보자들이 음, 석션기를 어디서 어떻게 구입해야 되고 뭐 하는지 잘 모르는 것도 있고, 또 뭐 석션기 좋은 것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우리 초보자들을 처음 저 쓰는 사람들을 그렇게 돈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만들어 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는 사춘기, 뭐 인터넷이나 시장에 가면 한 이만 원대 되는 사춘기예요. 이걸로 만드는 거는 이제 좀 저기, 그리고 요거는 그 다이소 가면은 피, 피스톤 압축기라고 오천 원짜리예요. 이게 오천 원. 근데 이 어디 음, 개척 탐사를 가, 가던가 잠깐 잠깐 쓰기에는 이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걸도 한번 오늘 만드는 음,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또 색다른 저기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피스톤 압축이 이렇게 고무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걸 빼버린 거예요. 이거는 그걸 빼버리고 준비될 거는 이렇게 요, 요, 뭐 철물점이나 배관 파는 데 가면 요런 오십 밀리미터면 돼요. 그러면은 예, 이걸 빼버리면은 이걸 갖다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끼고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석션기가 됐어요. 음, 근데 이것이 여기보단 좀 구경이 커요, 여기가. 그래서 이게 헐겁다고요, 이게. 예, 그러니까 안 맞겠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전기 테이프 그거를 싹 감아서 여기 들어가면 여기 딱 맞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끼면 되고, 그러면 안 쓸 때는 이렇게 여기 분리도 되고, 조그맣고 간단하게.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도 만들지만은 좀 더 특별한 거를 만들어 보려고요. 어, 이렇게 앉아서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작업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이렇게 했어요. 예. 오늘 만들 것은 이 이렇게 앉아서 이 가구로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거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요거 다이소 가면 오천 원, 예, 요거는 오다 보니까 요런 게 있어서 제가 오백 원 주고 사왔어요. 요거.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 맞춰서 여기다 이렇게 끼면 이렇게 되게 구십 도가 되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 이거는 여기 좀 안 맞고 요것도 여기가 좀 안 맞고, 예. 그래서 여기 안 맞으면은 여기다 이제 테이프, 요 전기 테이프를 감아서 요 구경을 맞출 거예요. 맞추고 여기에 맞게끔 요걸 좀 잘라 줘야 되겠죠. 요, 요만큼을 잘라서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 볼 거예요. 지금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요 구경 정도 뭐 요만큼만 잘라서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걸 한번 잘라 보자고요. 요거는 뭐 저, 음? 시중에서 그냥 산 톱인데 뭐 쇠도 잘라지고 뭐, 음? 괜찮게 쓰는 저기가 되더라고요. 요걸 이제 테이프로 좀 갈아, 갈아, 갈아 주시고, 예. 그러면 여기에 요거를 끼워서 끼면 여기가 되니까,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낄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근데 이것 여기가 구경이 좀 안 맞으니까 이 테이프, 전기 테이프로 한번 감아서 그 구경을 한번 맞춰주면, 네, 잘 맞아졌네요. 그러면은 여기다 요거를 끼, 끼면 되는데 나중에라도 빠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피브이씨 본드를 여기다 이렇게 칠을 해주세요. 본드로 처리를 해주면 나중에 완벽하게 붙어서 잘 안 빠지니까. 예, 잘 됐죠. 이렇게 본드로 하셨으면 혹시 또 모를까 여기에 순간 접착제를 한번 더 쳐주시면, 예, 더 완벽하게 되겠죠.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사이에 여기다가 순간 접착제로 한번 이렇게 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앉아서 이게 저기 엘로동님이 만든 그런 적인데 보니까 요걸로 해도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는 뭐 짧죠. 그래서 요게 이제 철로 여기다 요게 또 철이 잘 맞아요. 보니까 요 맞는 사이즈가. 그래서 이건 이렇게 끼워, 끼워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요만큼을 잘라서, 네, 여기다 이제 낄 거예요. 요 정도를 잘라서, 네, 이 톱으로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것도 예, 이렇게 잘라졌네요. 잘랐으면 예, 이렇게 쓰면 여기다 끼면 딱 됩니다. 이렇게. 그럼 다 됐죠? 간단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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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는 절대 요 본드로 붙이지 마세요. 이거는 나중에 뺐다 꼈다 해 청소도 되고 하니까. 그러면 네. 이렇게 이거 분리를 시켜야 청소가 되고, 예? 나중에라도 이런 데지 뭐, 응?
미세금이라도 이런 데 붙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건 쓸 때 껴서 쓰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예. 여기 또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하면 딱 들어맞으니까, 예. 그러면 간단하게 석션기 하나 만들어졌네요. 예. 또 요렇게 쓰면 되고, 예. 요거는 이제 일자로 할 적에 그 요렇게 끼 해서, 네, 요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근데 요거 만드실 적에 요거는 요걸 잘라서 요거를 이렇게 껴서 만든 거예요. 요것도 저기 전기 테이프를 만들어서. 그런데 할 때 요것이 요거보다 조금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올라오게끔 그렇게 만드셔요. 그래야 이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에서 이 벽 사이에 U자형 홈이 생기니까 그 사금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예? 거기 걸리죠. 그러니까 유실 방지가 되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우리가 석션기 하는 거 보면 이렇게 해서 이 사금을 흘러 내려갈까 봐 이렇게 떠서 이렇게 했는데 그럴 일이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사금은 비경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가라앉아서 내려가다가 여기 홈에 걸리니까 유실 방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거. 예. 그래, 그렇게 간단하게 쓰시고, 또 이거는 바로 끼워서 쓰시면은 이 크기 때문에 자갈 같은 것도 어지간한 건 다 빨아들여요. 이게 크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 예, 요거는 이제 그 사춘기, 사춘기도 원리도 이렇게 똑같이 만들면 돼요. 이게 이제, 예, 보통 사춘기가 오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빼고 이게 여기 안 맞아요. 안 맞으니까 요걸 싹 깎고 이걸 해서 본드 칠을 한다고요. 여기다가 본드 칠을 해서 이렇게 딱 하면 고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고정해서 이렇게 쓰는, 쓰시는데 그러면은 불편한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또 그것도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리지. 음? 요렇게 오면은 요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여기, 여기 테두리 있는데 여기를 싹 잘라냅니다. 이렇게 요거를 싹 잘라내고 이쪽으로 다 끼면 이게 조금 안 맞아요. 여기가 여기에. 그러면 요것도 페이퍼로 여기를 싹 깎아주면 둘레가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건데 요거는 뭐 한 사오백 원이면 요거 사니까 그래서 요걸 잘라서 깎아내고 이렇게 낀 겁니다. 이게. 그런데 재밌는 게 이것도 사금 유실 방지로 만들었어요. 이게 여기서 더 이상 안 들어가니까, 예? 요걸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이 속으로 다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안에 역시 여기에 U자 홈이 생기니까 사금이 여기에 걸리게 돼 있겠죠. 이렇게 안에. 그리고 이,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불, 음, 분리가 되고 쉽게 원터치로 이렇게, 예? 그리고 이거를 껴서 쓰면은 뭐 자, 어지간한 자갈 같은 것도 다 저기 보통, 예? 우리가 저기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다 붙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서 사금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리고 요것도 이중으로 만들었고, 이렇게 조금 여기 튀어나오게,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또 홈이 생기니까, 예? 여기서 일 차로 걸러지고, 또 이렇게 들어가면 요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걸려지고, 슬루이스 역할을 해서 요 안에 이 V U자 홈이, 홈이 생기니까 사, 저기 사금 유실 방지가 되는 석션기에 충분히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거는 다 여기 호환이 돼요. 이거, 이거 여기에, 여기에, 예. 여기에도 호환이 될 수 있네요. 예, 그러네요. 이게 지금 만들고 보니까 여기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예. 그래서 이, 이거, 이거 만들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게 호환이 되니까 이것까지 만들게 됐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오늘 진짜 뭐 여러분하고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이런 것까지 만들어졌는데, 뭐 어쨌든 큰 돈 들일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쓰시다가 이제 좀 포인트도 잘 보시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가서 뭐 반자동 석션기 사시던가 뭐, 어? 저거 해서 쓰시면 좋으리라고 생각되네요. 그래서 오늘 초보자들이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저거 해야 되는 건지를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공유하고자 이렇게 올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실 거죠? 예, 행복하시고 안탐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